영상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5화 바다로 가는 길. 은정과 준호가 문 앞에서 멈춰섰다. 하준이 혼자서 중얼거리는 소리가 계속 들려왔다. 바다에서 뭐 하고 싶어요? 저는 모래성 쌓고 싶어요. 아빠도 같이 쌓아요. 준호가 조용히 문을 열고 들여다봤다. 하준이 침대에 앉아 베개를 바라보며 말하고 있었다. 베개 위에는 아버지 사진이 놓여 있었다. 외할아버지가 할머니한테 잘해줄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은정이 준호의 어깨 너머로 아이를 바라봤다. 가슴이 뭉클해졌다. 하준아. 은정이 조심스럽게 방에 들어갔다. 아, 할머니. 아빠랑 얘기하고 있었어요. 무슨 얘기? 내일 바다 갈 거라고 했어요. 아빠가 기대된다고 하세요. 준호도 방 안으로 들어와 침대 가장자리에 앉았다. 아빠가 뭐라고 하시는데? 외할아버지한테 고맙다고 해요. 할머니랑 저를 돌봐줘서. 그래? 하준이 고개를 끄덕이며 아버지 사진을 들어 올렸다. 아빠 얼굴 보세요. 웃고 계시죠? 은정과 준호가 사진을 바라봤다. 젊은 시절의 모습이 담긴 사진 속에서 아들이 환하게 웃고 있었다. 정말 웃고 있네. 준호가 말했다. 아빠가 행복해하는 거예요. 우리가 가족이 돼서. 하준이 사진을 가슴에 안고 누웠다. 할머니, 내일 몇 시에 출발해요? 일찍 가자. 아침에 일어나면 바로. 좋아요. 꿈에서 아빠한테 바다 구경 많이 시켜드릴게요. 아이가 눈을 감자 은정과 준호는 조용히 방을 나왔다. 거실로 돌아와 소파에 나란히 앉았다. 짐은 내가 쌀게. 준호가 말했다. 고마워. 하준이 것도 챙겨야 하는데. 벌써 다 쌌잖아. 은정이 웃었다. 그 아이 참 신기해. 어떻게 저렇게 빨리 받아들이지? 아이들이 어른보다 순수해서 그런가 봐. 아니면 정말 아빠가 허락해줘서 그런 걸까? 준호가 은정을 바라봤다. 너도 그렇게 생각해? 모르겠어. 하지만 하준이가 편안해하니까 다행이야. 창밖으로 달빛이 스며들었다. 내일이면 세 사람이 처음으로 함께 여행을 떠나게 된다. 가족으로서의 첫 번째 추억을 만들러. 바다 근처 펜션 예약했어. 준호가 휴대폰을 보며 말했다.
방이 몇 개야? 2개. 하준이랑 은정이는 한 방 쓰고 나는 따로. 은정이 고개를 끄덕였다. 아직은 그게 자연스러웠다. 하준이가 좋아할 것 같아. 바다 보는 게 얼마만인지. 우리도 마찬가지야. 다음 날 아침 하준이 7시에 일어나 두 사람을 깨웠다. 할머니, 외할아버지, 일어나세요. 바다 가는 날이에요. 은정이 부스스한 머리로 일어나며 하준을 바라봤다. 아이는 벌써 옷까지 갈아입고 가방을 들고 있었다. 아빠 사진도 챙겼어요. 하준이 가방을 열어 보였다. 준비를 마치고 차에 올랐다. 준호가 운전대를 잡고 은정이 조수석에, 하준이 뒷좌석에 앉았다. 출발. 준호가 시동을 걸었다. 와, 진짜 가는 거구나. 하준이 창밖을 보며 감탄했다. 차가 도시를 벗어나 고속도로로 접어들자 하준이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다. 동요를 부르다가 갑자기 멈추더니 말했다. 아빠도 같이 부르고 싶어 해요. 그럼 아빠 몫까지 불러줘. 은정이 말했다. 네. 하준이 더 큰 소리로 노래를 불렀다. 1시간쯤 달렸을 때 휴게소에 들렀다. 하준이 화장실을 다녀오는 동안 은정과 준호가 커피를 마셨다. 기분이 어때? 은정이 물었다. 설레. 너는? 나도. 오랜만에 여행이라서 그런가. 하준이 돌아오면서 손에 뭔가를 들고 있었다. 이거 샀어요. 하준이 작은 열쇠고리를 보여줬다. 바다 모양의 파란 열쇠고리였다. 그런데 4개나 샀다. 왜 4개나 샀어? 준호가 물었다. 할머니 것, 외할아버지 것, 제 것, 아빠 것이에요. 하준이 열쇠고리 하나를 가방에서 꺼낸 아버지 사진에 달았다. 이제 아빠도 우리랑 같은 걸 가지고 있어요. 다시 차에 올라 바다를 향해 달렸다. 창밖 풍경이 점점 바뀌어갔다. 산이 사라지고 평야가 나타나더니 어느새 바다 냄새가 차 안으로 스며들었다. 바다 냄새가 나요. 하준이 코를 킁킁거렸다. 정말이네. 펜션에 도착했을 때는 오후 2시였다.
바다가 바로 앞에 보이는 작은 펜션이었다. 와! 하준이 차에서 내리자마자 바다를 향해 뛰어갔다. 하준아, 위험해. 은정이 뒤따라갔다. 하준이 백사장 끝에서 멈춰서서 파도를 바라봤다. 그리고 가방에서 아버지 사진을 꺼냈다. 아빠, 바다예요. 예쁘죠? 사진을 바다 쪽으로 향하게 들고 있는 하준의 모습에 준호가 가슴이 뭉클해졌다. 사진 찍어줄까? 준호가 휴대폰을 꺼냈다. 네. 아빠랑 같이 찍어주세요. 하준이 아버지 사진을 들고 포즈를 취했다. 준호가 셔터를 눌렀다. 이제 우리 셋이서도 찍자. 은정이 말했다. 아니에요. 우리 넷이서 찍어야 해요. 하준이 아버지 사진을 가운데 들고 세 사람이 둘러섰다. 지나가던 사람에게 부탁해서 사진을 찍었다. 펜션에 짐을 풀고 다시 바다로 나왔다. 하준이 모래성을 쌓기 시작했다. 아빠 것도 만들어야 해요. 하준이 모래를 한 움큼 더 퍼서 작은 성을 하나 더 만들었다. 아빠, 성은 조금 높게 만들어야 해요. 하늘에서 내려다보시니까. 은정과 준호가 하준을 도와 모래성을 만들었다. 네 개의 크고 작은 성이 완성됐다. 완성. 하준이 손을 털며 만족스러워했다. 해가 질 무렵 세 사람이 바닷가에 앉아 노을을 바라봤다. 하준이 중간에 앉고 양쪽에 은정과 준호가 자리했다. 예쁘다. 하준이 중얼거렸다. 아빠도 보고 계실까? 은정이 물었다. 당연하죠. 아빠가 지금 정말 행복하대요. 그래? 하준이 고개를 끄덕이며 하늘을 바라봤다. 우리가 가족이 돼서 기쁘시대요. 파도 소리가 규칙적으로 들려왔다. 세 사람이 말없이 노을을 바라보며 앉아 있었다. 그리고 세 가족이 오래도록 행복하길 기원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시고 다른 에피소드도 즐겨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